어? 저 그룹은? 아, 누군지 알았는데 기억이 안 나요.
아, 아직 덕심 부족하시네요, 덕구님. 이번 그룹은 바로 스트레이키즈입니다.
어? 그 제이와이피 맞죠?
어, 맞아요. 제이와이피 소속 그룹이고 작사, 작곡, 편곡에 뛰어난 멤버들이 아주 많고, 그리고 전 지금 아, 찬이가 눈에 들어오네요.
오, 아, 저 티셔츠는 스트리트 브랜드 중 가장 잘 나가는 두 브랜드를 콜라보했네요. 슈프림과 꼼데가르송이군요.
아, 또 그럼 저 링은 또 뭔가요?
아, 또 저 벨트는 배트멍이라는 브랜드인데 all black에 링 벨트로 포인트를 줘서 스트리트 패션을 강조한 것 같네요.
아, 저게 포인트였군요. 어, 저 신발은 제가 애장하는 장마 팔월 부츠인데 스타일링하기 진짜 편한 아이템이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많은 셀럽들이 신는다는 걸 볼 수 있답니다. 아주 소장 가치가 뿜뿜하죠.
이번에는 신인그룹 에이티즈입니다.
아, 네, 맞습니다. 바로 케이큐 소속사 괴물신인 에이티즈죠.
왜 괴물인가요?
아, 바로 유월 삼 주차 더쇼와 엠카에서 일 위를 했기 때문이죠. 아주 무섭게 성장하는 신인 아이돌입니다.
아, 앞으로의 행보가 정말 기대되는 그룹이네요.
아, 익숙한 얼굴이네요. 아, 바로 울림 소속사의 러블리즈군요.
아, 또 러블리즈가 청순한 컨셉으로 되게 유명한 걸그룹이죠?
그렇죠. 그거 말고도 또 출근길의 지배자로 유- 아주 유명한 멤버가 있죠.
아, 맞아요. 저도 들었습니다. 미주가 출근길 포즈로 유명하죠?
아, 근데 또 제가 현장에 가봤는데, 아, 이번에는 그런 포즈가 없어서 너무 아쉬웠어요. 다음에는 꼭 멋진 포즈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인생의 진리 유노윤호님이시네요.
아, 요즘 애들 인생의 진리를 알까요? 아, 요즘 대세는 장민아 생일 축하한다!
아, 네, 뭐 잘 들었고요. 대선배 룩 유노윤호의 출근 룩을 한번 볼까요?
아, 대선배의 포스가 느껴지는 아주 깔끔하고 미니멀한 룩이네요. 바지 앞부분에 티셔츠를 살짝 고정해 핏을 정리한 게 포인트네요.
어글리 슈즈의 유행은 아직 끝나지 않은 것 같네요. 오버솔 스타일의 투박하고 기본에서 변형된 스트랩이 포인트인 슈즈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상의는 셔츠와 반팔티로 레이어한 스타일이네요. 반팔티는 벨루티라는 브랜드로 알아보니 프랑스 하이엔드 디자이너 브랜드라고 하네요. 아, 역시 요 엄지척 아주 멋집니다.
아, 장난 아니에요. 진짜 폴더 인사 역시.
역시 유노윤호.
아, 진짜 역시.
인생의 진리.
아, 인생 진리죠. 아, 그쵸.
아, 요즘 엄청나게 뜨고 있는 우주소녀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이쁘지 않나요?
아, 진짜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우주소녀에 대해 저는 조금 더 알고 싶은데 덕후님은 혹시 아시는 게 있나요?
아, 바로 또 제가 나설 차례인가요? 우주소녀는 한국의 스타쉽과 중국의 위에와의 합작으로 만들어진 그룹입니다. 무려 열세 명으로 국내 걸그룹 중에서는 최다 인원이라고 해요. 한국인 열 명과 중국인 세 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상에, 역시 덕후님이네요. 아, 이렇게 또 한 수 배워갑니다.
아, 또 그러면 어스룩은 아시나요?
어, 수룩이요?
아, 지금 다영이가 입고 있는 스타일이 어스룩인데요. 십구 에스에스 시즌으로 인기 있는 룩이에요. 점프수트처럼 카키, 브라운, 살색 등 자연에서 온 색상을 활용한 룩이라고 합니다.
아, 그런 게 있구나. 어, 그리고 저 복조리 같이 생긴 가방은 뭐죠?
십구 에스에스 프라다 버킷백이네요. 가격은 묻지 마세요.
아, 또 보나가 입고 있는 오버핏 반팔티 컬러도 요즘 유행하는 형광색이네요.
어? 유행 컬러 잘하시네요? 그래서 신발에도 컬러 매치를 아주 잘한 것 같네요. 발렌시아가 스피드 러너고요. 어떤 스타일에도 아주 잘 어울리는 슈즈라 아주 탐이 납니다.
아, 진짜 예쁜 만큼 옷도 되게 예쁘게 코디가 좀 열일하네요.
그니까요. 아, 역시 코디가 한술이 한술이.
세상에 로운아, 호, 로운아.
아니, 덕수님, 로운이가 누구죠? 저도 좀 알려주세요.
세상에 에스에프나인을 모르세요? 얼굴 형제 로운이 그리고 스카이캐슬에 출연한 찬이가 있는 그룹이잖아요.
아, 제가 스카이캐슬은 봤는데. 어, 우주다! 헉, 대박!
귀엽죠? 아무리 그래도 그래도 우리 로운이를 중점으로 좀 봐야죠. 저렇게 심플하게 입어도 또 태가 나잖아요.
그니까요. 저거는 바로 오버사이즈 컬러 포인트 카라 티셔츠로 아주 깔끔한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 티셔츠보다는 가방에 더 눈이 가네요. 혹시 아시나요?
아, 바로 저거는 발리 토트백이네요. 그리고 스와치 시계로 깔끔한 디자인이 아주 눈에 띄어요.
아, 그리고 전 무엇보다 일단 로운이 얼굴이 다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저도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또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인정?
인정.
아.
와, 제가 제일로 정말 좋아하는 여자 그룹이에요. 레벨이.
아, 또 레드벨벳 하면 또 빠바 빨간 맛! 이거죠. 근데 또 최근에는 짐살라빔이라는 노래로 또 이목을 끌고 있다고 하네요.
맞아요. 어떤 컨셉을 해도 아주 찰떡같이 소화하는 그룹이죠. 오늘도 외모에서 빛이 나네요.
아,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은 조이가 눈에 확 띄는데, 아, 진짜 원피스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또 제가 여기서 티엠아이를 해야겠군요. 이 의상은 씨케이 폴로 반소매 원피스예요. 색이 아주 이쁘지 않나요? 그리고 저 펌프스 힐도 금장 포인트로 아주 눈에 띄는데 페레가모 제품이에요. 구두로 아주 유명한 브랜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같이 매치한 가방의 색깔도 레드 미니 클러치백으로 아주 매칭을 잘한 것 같네요.
아, 역시 인기 있는 아이돌이기 때문에 패션이 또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 거기에 또 핫 아이템들도 추가해서 매칭했네요.
그리고 슬기는 전반적으로 자연스러운 코디를 했는데 어, 가방에 힘을 좀 준 것 같네요. 가방은 똥 제품이고요. 그 루이비통 아시죠?
아, 또 뭐 알, 알기는 알죠. 많이, 영상으로 많이 보니까. 예.
그쵸. 아, 다른 세상 이야기네요.
다른 세상 얘기니까.
어? 어? 저 엄청난 호강 NCT 일이칠 아닌가요?
맞아요. 바로 에스엠의 미래. 아, 진짜 너무 잘생겼는데요, 진짜.
와, 이거는 다른 가수 덕후인 제가 봐도 너무 인정할 수밖에 없는 비주얼이네요.
아, 오, 잔이 오빠.
와, 저 인사해주는 거 와, 너무 잘생겼는데요?
인사해주는 것 봐. 어, 잔이 오빠.
와, 저 빨간 머리도 엄청 눈에 띄는 것 같아요.
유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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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타.
유타, 아, 유타. 아, 제가 러블이라.
재현아, 아, 재현아, 여기 좀 봐줘요.
어! 아, 벌써 끝났어. 또 했으면 좋겠다. 조회수 보고? 맥피디 힘들어할 텐데. 밤샜대.